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KIIP 종합평가 줌 클래스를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3개월 과정이에요. 3개월 동안 공부하는 겁니다. 1월 3일에 시작하고요. 3월 31일에 끝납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하게 됩니다. 한 달에 12만 원씩 3개월 동안 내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을 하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3개월 동안 이렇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수업을 하는데요. 한 달에 12번씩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1월과 2월과 3월에 수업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설날이죠. 설날에는 쉬고요. 자, 그럼 무엇을 공부하느냐? KIIP 종합평가는요. 객관식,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 이거 4개 중에서 하나를 답으로 선택하는 거. 이런 객관식이요. 모두 36문제 나옵니다. 36문제가 65점이죠. 그리고 장문이 10점이 되고요. 200글자. 그리고 구술, 말하기 시험 있죠. 면접, 인터뷰요. 이게 25점이 됩니다. 그런데 이 36문제 중에서요. 18문제는 한국어 문제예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문제가 없습니다. No problem. 그리고 18문제는 한국사회이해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회, 교육, 문화, 정치, 경제, 법, 역사, 지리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은 문제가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점수를 못 받아요. 많이 틀려요. 그래서 계속 불합격하고 떨어지는 거죠. 이 부분만 해결하면 돼요. 그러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부분에도 도움이 됩니다. 말하기 시험이요. 그래서 이 부분, 한국사회이해 부분을요. 이렇게 3개월에 걸쳐서 1월에는 사회교육문화 부분, 2월에는 정치경제법, 3월에는 역사 지리, 그리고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법무부 KIIP에서 제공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것의 뒷부분, 한국사회 이해 부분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건 어떡하나요? 이건 쉬워요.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이것과 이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신청합니까? kakaotalk으로 연락 주세요. itsmejoon 찾아서요. 저는 임준이고요. itsmejoon, 임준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해 주시고요. 연락해 주시면 샘플 영상을 보내드려요. 샘플 영상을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이 수업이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런 분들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금하신 뒤에 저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이 있는데 KIIP 5단계를 지금 듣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끝났어요. 그래서 종합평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뭐 3단계 하시는 분들, 2단계 하시는 분들은 아직 그 시간이 아니니까 5단계 공부하시는 분들, 종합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에게 입금한 후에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할 거예요. 오픈 채팅방에서 수업 자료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수업이 끝나면 수업 영상을 바로 보내드려요. 그날 바로, 수업이 끝난 날 바로 한 30분 정도 안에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줌 링크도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그 줌 링크를 통해서 줌 클래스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수업 시간이 안 맞아요. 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일을 해야 돼요. 이때 수업을 들을 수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수업 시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왜 중요하지 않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업이 끝날 때마다 수업을 한 그날 바로 수업 영상, 비디오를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가 ZOOM CLASS 오픈 채팅방인데, 자, 여기 17강, 그 다음에 18강, 19강, 20강 이렇게 수업이 끝난 날 바로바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녁 8시에 수업을 듣지 못하더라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수업 수준이 중요합니다. 레벨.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요, 반드시 샘플 영상을 보고 오셔야 됩니다. 샘플 영상은 유튜브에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유튜브 링크를 제가 kakaotalk을 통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수업 영상을 꼭 보시고 이 수업을 이해할 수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수업을 이해할 수 있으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3번인데요. 제가 수업 비디오를 보내드리잖아요. 이 비디오를 한 번만 보면 안 돼요. 8시에 수업을 들으신 분들도 비디오를 받아서 다운로드 받아서 반드시 어떻게 해요? 반복해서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한 번만 듣고 다 아는 사람, 한 번만 듣고 다 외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자, 1월 3일부터 시작하고요. 3개월 동안 공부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합격을 할 겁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여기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